중대산업재해 발생 사업장 현장에서 대통령이 직접 가가지고 몇 교대였어요? 혼자 근무했어요? 목격자가 있었나요? 일주일에 4일 동안 밤 7시부터 새벽 7시까지 풀로 12시간씩 혼자 일하는 것이 가능한지 의문입니다. 그러면서 이제 SPC 그룹 회장, 삼립 대표이사, 경영진한테 폭풍 질문 쏟아내고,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뭔가 감추고 포장하려고 해도 안 포장되죠. 김범수 대표이사나 허영인 회장 뭐 이런 것들이 뭐 간담회에서 좋게 좋게 넘어갈라 해도 좋게 못 넘어가죠. 얼굴 시꺼멓게 해가지고 이제 쫄아가지고 섬뜩하죠. 이재명 대통령 딱 질문에, 나도 산업재해 피해자 노동자 출신인데 너그 같은 회장들 편 안 든다. 그리고 이런 사람이 죽었다. 수십 년 세월이 지났어도 노동 현장에서 죽어가는 노동자들이 너무 많다. 예측될 수 있는 것이다. 이런 대한민국이 10대 경제강국이라 하면서도 노동 현장만큼은 선진국으로 보이지 않는다. 그러면서 이제 막 대통령이 직접 노동자의 편에서 따지는 거. 와, 노동당보다 더 잘해. 노동당 대표보다 더 나아.